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도 컴퓨터 수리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이제 증상이 이렇게 게임을 하고 뭐 다운로드를 받거나 그러면 렉이 엄청 심하대요. 근데 말씀하시는 게 게임 렉이라기보다는 인터넷이 좀 끊기는 것 같다, 이렇게 의뢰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테스트는 실제로 어떻게 보냐면 뭐 특별한 프로그램을 돌릴 때도 있긴 한데 실제는 똑같이 그 똑같은 환경으로 해보는 거예요. 뭐 일단 예를 들어서 뭐 게임을 하면서 뭐 다운로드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말씀하신 똑같은 행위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이제 일단 인터넷이 문제인 것 같다니까 인터넷 속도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먼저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인터넷 속도 측정이라고, 측정이라고 치면은 이런 테스트 프로그램이 좀 많이 나와요. 이렇게. 그 중에 이제 그냥 뭐 제 위에 있는 걸 해볼게요. 이렇게 해보면은 지금 여기가 백 메가 쓰거든요. 그 회선이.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제 구십 메가 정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일단 이걸로 봐서는 인터넷 속도는 잘 나오는 거예요. 이걸로만 봐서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좀 장시간 사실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끊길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틈틈이 계속 속도도 보면서 이제 테스트를 직접, 직접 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 말은 일단 뭐 게임 한 판 정도 하면 바로 증상이 나온다더라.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일단 인터넷이 문제인 것 같으니까 일단 인터넷 속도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본 거고요. 이분이 말한 건 일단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뭘 다운받으면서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이제 풀에이치디 동영상 같은 걸 틀어놓고 하면은 뭐 렉이 걸린다로 그 렉이 있더라. 그러니까 인터넷이 튕긴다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셔갖고 일단 유튜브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풀에이치디 영상 제가 한번 검색 미리 해봤어요. 이렇게 하고 보시면 이게 지금 보시면 비교 불가 포케이 영상이잖아요. 이걸 틀고, 아 이건 다, 아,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어, 어, 고화질 자영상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사케이. 어, 이걸 일단 틀고, 일단 틀어만 놓을게요. 이거 틀고 일단 오버워치, 오버워치가 롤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게임은 주로 하진 않아 갖고 음. 제가 게임은 잘 못하니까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보면 일단 영상은 잘 돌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런 인터넷 관련해서는 사실 이제 게임 같은 것도 그 인터넷 즉 외부로 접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게임 서버로 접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렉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 왜 로그인이 안 되지? 제가 접속 하도 안 해서 그런가? 이게 <laughs> 제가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저게 됐네요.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다시 한번 로그인 해볼게요. 지금 이 컴퓨터 사양으로 봐서는 이렇게 뭐 롤 오버워치 이런 게 뭐 끊기의 사양은 아니거든요. 이거 개인 그 로그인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하고 나서 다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시 이거 로, 롤 계정을 이제 활성화하고 로그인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포케이 영상 잘 돌아가고 있고, 이제 이걸로 한번 해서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좀 이게 찾는데 좀 약간 시간이 걸리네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게임은 잘 못하는 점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일단 이 부분은 좀 지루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일단 그 게임 들어가서 다시 이제 활, 그 촬영을 해볼게요. 일단 그 게임은 시작됐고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은 잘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일단 뭐 원치 않게 이게 롤 <laughs> 방송이 돼버렸는데 일단 한번 해보고요. 뭐 증상은 한 판 한 십 분에서 오 분 정도만 나온다고는 했는데 일단 제가 지금으로서는 뭐 쾌적하게 잘 돼요. 뭐 특별히 문제 없고. 이렇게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좀 됐고, 일단 뭐 이게 뭐 끊기려고 하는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지금 현재로는 아직은. 근데 이렇게 컴퓨터 에이에스가 뭐 특별히 기술을 요하는 부-, 그 기술이라, 기술이라기보다는 지식적인 부분이 필요하긴 한데, 이제 보통 이제 증상을 물어보고 하는 이유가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만약에 이, 이렇게 똑같이 해봤을 때 증상이 나타나면 이제 부품을 가-, 바꿔보는 거죠. 뭐 일단 뭐 그래픽 카드를 바꿔보거나 뭐 일단 인터넷이 문제인 것 같다고 하셨으니까 인터넷이 메인보드 있잖아요. 그러니까 메인보드를 교체를 해본다거나 증상이 생겼을 경우에. 그래서 만약에 메인보드를 교체했는데 그런 증상이 안 나온, 안 나오더라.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가 이제 메인보드 랜카드가 불량이 맞죠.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 교체하거나 아니면 랜카드를 새로 달아주거나 그러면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에이에스 하는 그 원리는 그런 방식, 그런 식이라는 거죠. 제 말은 이제 증상이 어떤 건지 한번 뭐 여쭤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똑같이 한번 해보고. 근데 그랬을 경우에 이제 증상이 나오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 말씀하신 증상이 안 나올 때가 애매해져요. 왜냐면은 그 뜻과 똑같은 증상이 나와야지 뭔가 부품 교체를 하거나 뭔가를 이제 해볼 텐데, 그 증상이 안 나타난다고 치면은 어차피 부품을 교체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 그 증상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끔 가다 그런 경우는 좀 그 한 일주일 뭐 삼, 사일 이렇게, 왜냐면 테스트를 그런 정밀하게 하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왜냐면 그 증상이 나올 때까지 해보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근데 뭐 그 증상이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번 나, 열두 시간 컴퓨터 키는데 뭐 열 시간마다 한 번 정도 나오는 확률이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리하기가 쉽진 않겠죠, 그런 부분은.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오 분 안에 나오거나 그런 증상이라고 쳤을 때는 이제 오 분만 해도 그 증상이 나오니까 계속 이제 해보면서 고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부품을 교환해보면서. 근데 이제 그 증상이 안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그 교체했던 부품이 불량이었던 걸로 판명이 가능하죠. 일단 지금 제가 이거 한 사 분 정도 했는데 전혀 뭐 이게 끊김이나 그런 건 느껴지지가 않아요. 영상도 잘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뭔가 다운로드 받을 때 그런 경우도 있다고 했는데, 그건 제가 이제 좀, 왜냐면은 영상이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테스트를 어떻게 하냐 그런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간단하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컴퓨터 같은 경우에 지금 뭐 경험 같은 걸 다 비춰보면은 그쪽 인터넷 회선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날따라 뭐 회선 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외적인 부분, 쉽게 말하면 컴퓨터가 아닌 외적인 부분. 왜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서버로 접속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롤 서버에 장애가 일시적으로 있었을 수도 있고요. 백 퍼센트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서 그 증상이 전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교체를 해보거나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럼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 이런 식으로 또 테스트를 더 해보고, 만약에 증상이 전혀 나오질 않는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죠. 저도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뭐 이런 증상, 불량 증상, 말씀하신 증상이 안 나오더라 라고 만약에 말씀을 드리고, 이제 만약에 집에서 했는데 또 똑같은 증상이 예를 들어서 나온다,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는 게 제가 이제 그 방문을 해드려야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바뀐 거 환경으로 따지면 이제 인터넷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선 잘 되고 집에서 안 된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인터넷 환경, 그러니까 랜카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통신사, 뭐 엘지, 에스케이 그런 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말 그대로 그 롤 서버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좀 다양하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전혀 문제는 없, 이거 영상이 끝나고 제가 테스트는 따로 해볼 건데요. 지금으로 봐서는 뭐 증상이 안 나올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지금 벌써 이제 한 육 분 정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저 조금이라도 끊기려는 그런 징조가 아예 안 났어요. 조금이라도 끊기려는 징조가. 왜냐면은 이게 조금이라도 끊기면은 아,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증상이 전혀 안 나왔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컴퓨터 문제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확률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오늘 영상은 이제 보통 컴퓨터가 불량일 경우에 테스트하는 방법을, 방법에 대해서 여-, 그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그러니까 컴퓨터 이제 불량이라고 단순히 맡길 게 아니고 어떻게 안 된다고 정확히 안내를 해주셔야 돼요. 어디 가시, 가시든. 그래야지 그 수리하시는 분들도 그 얘기를 듣고 아, 뭐가 문제겠다 이렇게 판단이 가능하지, 그냥 단순하게 컴퓨터 안 돼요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시면은 이제 고치는데도 오래 걸리고 원인을 제대로 분석하기도 약간 힘들겠죠. 그러면 당연히 시간도 오래 걸릴 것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컴퓨터 만약에 수리를 맡기실 때 어떻게 하면, 어떻게 맡기는 게 좋고, 보통 이제 수리, 아, 뭐, 수리하시는 분들마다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에 맞게 똑같이 행동을 해보고 증상이 나오면 이것저것 이제 교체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일단 지금으로 봐서는 전혀 문제는 없어 보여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제가 틈틈이 지금 계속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하니까 뭐 궁금하신 부분이나 그런 것도 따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면 이제 웬만하면 올려보려고는 하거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컴퓨터는 지금 현재로서 봐서는 매우 잘 돼요, 진짜. 그 전혀 뭐 이상하리만큼 잘 되고 있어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걸로 한번 재밌는 영상이나 뭐 궁금하신 거 한번 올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